그들은 깨달았습니다. 절망은, 슬픔은, 분노는, 고독은, 공포는, 포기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. 그래서 나는, 나와 나, 우리는 이 마음속에 녹아든 앞서 걸어간 모든 자들은 끝을 노래할 거야. 사랑하는 사람들, 아름다운 아이테리스의 빛나는 생명들, 괴롭고 의미 없는 생의 굴레로부터 해방시켜줄게. 아무것도 될 수 없는 걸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잖아. 끝은 합리적이고 아름답지. 흐트러지지 않는 고요함, 유일한 평온이니까. 당신도 데려가 줄까, 헤르메스? 피와 살을 버린다면 데려갈 수 있어.